안녕하세요, 권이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리즈 운전교실 기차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딩 중. 와, 기차. 차에 한번 타가지고 잠깐 차에 한번 타고 내려서 기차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형, 와, 시리즈 운전교실 기차 완전 처음 타보는데. 이번 시리즈 운전교실 기차 아닙니다. 기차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기차 좋은 거 많은데 의자, 의자 있고, 와, 비행기, 어, 와, 위에 완전 사업이 있는데, 완전? 한번, 야, 구경하면서 가보겠습니다. 나중에 기차 지붕에 나오면 올라가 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잠깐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왜 건너갔는데 기차 없어졌다. 한번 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와, 여기가 바로 시리즈 기차 지붕입니다. 기차 지붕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봐야 나 달려갈 수가 없네. 좀만 더 가면 된다. 어, 말순이다. 와, 기차 여기 다시 현재, 현재 위치로 돌아가고. 어, 떨어지면은 제 현재 위치로 다시 돌아오거든요. 어, 순환도 입구다.
야, 고속도로가 보이네, 얘도. 어, 아무튼 이번 영상에서는 시정역의 기차하고 지, 기차 타고 기차 지붕에 올라가기 한, 해봤습니다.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는 로블록스의 뭐 영상을, 아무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